안녕하세요. 뷰튜버 아리입니다. 오늘은 국가자격증 메이크업 제1과제 클래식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게요. Let's go! 제시문. 모델의 피부톤에 적합한 메이크업 베이스를 선택하여 얇고 고르게 펴바르시오. 원래 이 부분은 편지 커팅하는 컷인데 내 새끼 등장으로 커팅을 안 했어요. 내 새끼 귀엽죠? <laughs> 제시문. 모델의 피부톤에 맞춰 결점을 커버하여 깨끗하게 피부 표현을 하시오. 제시문. 쉐딩과 하이라이트 후 파우더로 가볍게 마무리하시오. 팁! 제1과제는 웨딩 메이크업과 한복, 내추럴이기 때문에 피부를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분장과 관련된 진한 메이크업의 경우 크림 파운데이션을 사용하고 자연스럽고 깨끗하게 표현해야 할 제1과제의 경우 리퀴드를 사용해야 합니다. 제시문. 모델의 눈썹 모양에 맞추어 흑갈색으로 그리되 눈썹산이 약간 각지도록 그려주시오. 브로우의 경우 사선 브러쉬를 사용하면 좀 더 쉽습니다. 모델의 눈썹에 맞추면서 눈썹산이 각지도록 제시문처럼 눈썹 모양을 그려줍니다. 컨실러로 눈썹 주변을 정리해줍니다.
제시문, 피치색의 아이섀도우를 눈두덩이 전체에 바른 후 브라운색으로 속눈썹 라인에 깊이감을 주고 눈두덩이 위로 펴바르시오. 그리고 눈두덩이와 동떨어지지 않도록 언더 뒷부분 3분의 1 또는 2분의 1 정도에는 피치색의 아이섀도우를 넣어주고 깊이감을 더해줄 수 있도록 브라운색의 아이섀도우로 언더의 뒷부분의 3분의 1 정도 삼각존 부분에 넣어주어 깊이감을 더해줍니다. 제시문, 눈 앞머리의 위, 아래에는 골드펄을 발라 화려함을 연출하시오. 단, 아이섀도우 연출 시 아이 홀 라인의 경계가 생기지 않게 그라데이션 하시오. 제시문, 아이라인은 속눈썹 사이를 메꾸어 그리고 눈매를 아름답게 교정하시오. 이 녀석 또 등장한 이쁜 내 새끼입니다. 이쁘게 봐주세요. 뒤에서 엄마 뭐하는지 구경 중이에요. 나중에 위생편을 따로 업로드할 예정이지만 아이 메이크업의 경우 손보단 면봉으로 대고 메이크업 진행할 시 훨씬 위생적으로 보입니다. 아이라인과 피치색 섀도우의 경계선이 뚜렷해서 한 번 더 브라운 색상의 섀도우로 경계선을 풀어주었습니다. 제가 국가 자격증 메이크업을 할 때 면봉을 엄청 많이 사용했어요. 왜냐하면 면봉을 사용해야 훨씬 위생적으로 보이고 면봉을 사용하여 바로 버려주면 더욱 위생적으로 보이기 때문이죠. 제시문, 뷰러를 이용하여 자연 속눈썹을 컬링하시오. 제시문, 인조 속눈썹은 뒤쪽이 긴 스타일로 모델의 눈에 맞춰 붙이고 마스카라를 발라주시오.
인조 아이래쉬 클로저 컷이에요. 인조 아이래쉬를 붙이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인조 아이래쉬 클로저 컷을 준비했습니다. 인조 아이래쉬는 모델의 눈 라운드에 맞게 라인을 잡아주면 붙이기가 좀 더 쉽습니다. 그리고 풀은 역시 듀오 검정색 풀이 최고예요. 이번에 속눈썹 구매 시 1,000원 추가하면 풀과 함께 구매 가능하다고 해서 1,000원짜리 속눈썹을 구매해봤는데 냄새가 엄청 별로였어요. 제시문, 치크는 피치색으로 광대뼈 바깥에서 안으로 블렌딩하시오. 제시문, 립 컬러는 베이지 핑크색으로 바르고 입술 라인을 선명하게 표현하시오. 베이지 핑크색은 베이지 톤을 가진 약간 핑크스름한 그런 색상이에요. 팁! 입술 라인이 선명하기 위해 컨실러나 파운데이션으로 입술 라인을 정리해줍니다. 어깨보가 도대체 왜 이러죠? 지금 알았네요. 어깨보가 저렇게 되어 있다는 사실을. 메이크업이 끝난 후 또 이쁜 척 이쁜 척을 해줍니다. 특히 웨딩 메이크업이잖아요. <laughs> 이쁜 척을 하면서 영상 촬영을 해보고 완성! 제1과제 웨딩 메이크업, 클래식 메이크업을 완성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아리에게 힘이 됩니다. 그럼 안녕! 다음에 봐요. 그럼 안녕! 다음에 봐요. 안녕! 아리 뷰티 크리에이터 다음 시간에 만나요.